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난 섰사오니 성령께서 이 시간에도 온전히 붙들린 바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의도하시며 하나님의 생각을 이 시간 전할 수 있도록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영감의 갑절을 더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치 아니한 것 용서하시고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심부름꾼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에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청지기로서 감당코자 원하오니 하나님, 이 시간에도 붙들어 사용하여 말하게 하심 따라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임의대로 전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오로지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만이 전할 수 있도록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시간에도 온전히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아멘.
제목은 흰옷을 입은 자로 살라.
아멘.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거룩하신데 그 요한계시록 3장 1절부터 6절에 말씀하시는 것은 사데 교회에 보내는 편지의 내용입니다.
음,
그래서 심판의 주로 오실 재림주를 소망하면서 어떻게 준비해야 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사데교회는 두아디라 동남쪽으로 48km 떨어진 곳에 있는 투물루스 산줄기 가운데 한 봉우리에 세워진 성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리디아 왕국의 수도였습니다. 그래서 그곳은 정치적, 군사적으로 중요한 대도시, 또한 무역이 발달되어 있고 일찍부터 양털 가공업과 염색 공업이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번창하고 번성한 경제가 그랬죠. 그래서 그들은 그 두 번째에 대한 함락과 또한 침략과 그 정복자들의 그 어리석은 통치로 인해서 점차 쇠퇴해 가고 무기력해 가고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성경 여기 3장 1절에 보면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노니. 그래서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시니까 곧 내적인 생명을 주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원을 확증케 하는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면 겉으로는 산 것 같아. 겉으로는 산 것 같은데 그 지적인 지식과 그 형식만 가지고 있는 교회가 그 사데 교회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그 교회의 주권자 앞에서 심각한 심판의 위기에 놓이게 되어 있어서 그 놓이게 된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보면은 여기 보면 나는 내가 행한 일을 알고 있다. 인간의 속마음과 또한 사데 교회의 믿음에 대해서 실패까지 꿰뚫어 보시는 그 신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보면은 칭찬하는 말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내가 네 행위를 아니 내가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칭찬이에요? 칭찬이 아니에요? 전혀 칭찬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경제가 발달이 되고 번창하고 풍성하니까 사치에 물들인 안일함과 무기력, 소망 없는 그 육신적인 평화 보여지는 것에 의하여 하나님을 찾고 찾는 신앙이, 영적인 신앙에 대한 열심이 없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없구나. 그러므로 그 지리적 안정적 물질과 그 풍요를 믿었고 그거를 믿고 사람이 칭찬을 듣기만 했지만 신령한 모습은 전혀 보이지가 않는구나. 그러면서 그 이교적 문화, 그것에 그 주변 환경과 그 타협함으로 인해서 신령한 모습이 전혀 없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고학자들이 보면은 그 사데교회 그 옆에 주위에 그 바로 그 신전이 있었다고 해요. 신전이 곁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교적인 그 문화가 또 들어오기도 하고, 그래서 2절과 3절에 보면 절망적인 거예요. 절망적인 상황에 네 가지 권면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2절 3절에 보면 너는 일깨어라. 깨어나라. 계속적으로 깨어있어라. 그러니까는 영적인 깊은 잠을 자는 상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아직은 남아있지만 죽어가고 있다. 적은 숫자다. 부분적으로 살아있지만은 아직은 남아있지만은 죽어가고 있다. 죽어가고 있다. 사데교회에 대해서. 그래서 죽지 아니하도록, 그 영혼이 죽지 아니하도록 지켜 보존하라. 깨어라. 완전하라. 하나님 앞에 완전하라. 하나님 완전하라. 하나님의 원하시는 기준. 카이로스, 크로노스, 하나님의 시간. 크로노스, 어저께 이제 그거에 대해서 말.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 깨어라. 하나님 시간을 가지라. 완전하라. 그 세상은 모든 것이 각이 있어요. 각진 것이 있죠. 그러나 완전, 동그라미는 완전히 각질이 없어요. 완전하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과 표준이 니콘이라 그러나요?
카이로스 하나님의 기준에 하나님 뜻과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심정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 뜻 안에 온전하게 각이 없는 온전한 동그라미 같은 각이 없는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에 깨어라. 깊은 잠에서 깨어라. 사데교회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살아있지만 죽지 않도록 그 적은 숫자도 죽지 않아서 보존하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속성은 사랑인데 믿음이고 충성이고 인내로서 그 씨앗을 주었지만 잘 키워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까지 하고 자라게 하고 해야 되는데 이르게 하지 못하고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지 못하고 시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적은 숫자지만 그 적은 숫자에 대한 것에 대해서 보존하고 지키라. 그러므로 3절에 보면은 내가 어떻게 받아들였고 신앙을 처음에 받았을 때 어떻게 받아들였고 또 어떻게 들었는지 기억하라는 거예요. 뒤돌아보라는 거예요. 처음 복음 받았을 때 어땠습니까? 기쁘고 희망이 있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그랬잖아요. 열심히. 그때 그 감격을 잊지 마라. 잊지 말고 기억하라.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자세에 대해서 처음 하나님을 만나고 감격했을 때의 그 자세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어요. 3절에 보면. 그러면서 그 뒤돌아보고 그때를 뒤돌아보고 부부 사이에 갈등이 있잖아요. 갈등이 있잖아요. 서로 문화가 다르고 생각이 다르면 잖아요. 생각이 다르고. 갈등이 있을 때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랑한 때를 기억하라. 그러면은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기억하라. 처음 만났을 때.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죄인된 나를 자신을 용서해 주시고 사랑과 은혜로 기억할 때 복음에 대한 신실함을 회복하시더라. 그래서 믿음 안에 올바로 그 하나님을 만났을 때의 그 기쁨과 그 희열, 그 눈물, 그거를 기억하였을 때 올바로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한 굳게 지키라. 굳게 지키라. 굳게 지키라. 어떻게 지켜요? 믿음의 길이 때에 따라 험하고 고통스럽고 힘들고 짜증나고 괴롭지만 순간순간 끝까지 지킬 때 승리가 있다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이 과정을 보신다는 거예요. 처음 시작할 때도 중요하지만 과정은 하나님께서 굉장히 중요시하고 보고 지켜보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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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하라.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회개하라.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확실하게 죄에서 돌이키라는 거예요. 죄에서 돌이키라는 거예요. 만일 내가 일깨지 아니하면은 내가 도둑같이 도둑이 뭐 알리고 와요? 몰래 오잖아요. 어느 정점에서 오잖아요. 오시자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오시죠. 깨어있고 하나님 앞에 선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도둑같이 안 오셔요. 알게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깨어있지 아니하면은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깨어있지 아니하면 주님 어느 시에 어느 경점에 오시는지 깨어있지 아니하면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도둑같이 올 것이다. 깨어있어서 근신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나 깨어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은 분명히 그냥 오시지 아니하고 알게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핍박과 어려움과 형편과 사정이 또 곤고하고 외롭고 오로지 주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좌우에 그 이스라엘이 홍해길을 갈 적에 뒤에 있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지요. 앞에는 큰 물이 바닷물이 밀려오지요. 그랬을 때 어떻게 했어요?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면 그랬을 때 홍해에서도 요단강에서도 어떻습니까? 법궤를 앞에 세우고 법궤를 지은 자들이 물에 들어섰을 때에 그 바닷물이 갈라졌던 것 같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핍박과 어려움이 없다 할지라도 여기 뭐 핍박과 어려움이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편안한 상태예요. 육적으로는. 그러나 어렵고 힘들고 핍박이 올지라도 그 환난 날에 부르라. 그러면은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피할 길을 주신다는 거예요. 피할 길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승리하는 살아있는 교회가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영적으로 무장하고 늘 긴장 속에 깨어 있어야 된다. 늘 긴장 속에 깨어 있어야 된다. 도둑이 밤에 몰래 들어오는 것처럼 주님께서도 예기치 않을 때 오신다는 거예요. 분명 내가 처소를 예비하면 너희를 데리러 오리라. 내가 너 얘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영적 고아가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 그래서 그 4절에 보면 사데교회에 대해서 자기 옷을 더럽히지 않게 하라. 자기 옷을 더럽히지 않는 그 자기 옷을 더럽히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몇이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 비록 소수지만, 비록 적지만 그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이 누가 보고 있어요? 지금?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들은 곧 그 소수의 무리지만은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닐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흰 옷은 뭡니까? 승리했을 때 어떻게 해요? 승리의 깃발, 또한 순결을 나타내기도 하고 하늘의 신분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옷은 더럽혀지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럽혀진 것은 어떻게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회개함으로 깨끗이 날마다. 그러므로 이 옷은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이 씻어 흰옷이 될 수 있게 한 자만이 담대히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흰옷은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며 또한 영생이며 승리를 나타내며 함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다니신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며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함께 동거하는 삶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흰옷을 입은 자들의 그 자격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특권과 영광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자신의 행위나 공로 때문이 아니라 누구의 공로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속죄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원래는 에덴 동산에서 부끄러움이 없었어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움이 없다 그랬어요. 근데 옷을 입기 시작한 거예요. 죄를 짓고 나서부터 나뭇잎을 만들어서 허리에다가 치마를 만들고, 또 구약시대는 제사장이 와서 그 이전에 뭐예요? 짐승을 잡아서 에덴 동산에서 그 나무가 씨들을 지고 자기의 방법대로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동물에 잡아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그 다음 제사장 구약 때 또한 제사장을 통해서 제사장의 옷을 통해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씩 들어가 동물의 피를 가지고 피를 뿌리며 그 휘장이 찢어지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몸이 친히 예수님께서 오셔서 휘장이 그 지성소에 찢어짐으로 예수님께서 운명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는 공의의 하나님, 죄의 삯은 사망이라 지옥에 갈 수 없고 진노의 자녀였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를, 죄에 대한 삯을 예수께서 친히 우리의 연약한 것과 죄에 대해서 친히 짊어지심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제사장이 된 거예요. 1대1로 하나님 앞에. 그래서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은 자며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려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기는 사람에게는 또한 그 세상적인 부패나 그 사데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부족하면 그러니까 번창 경제적으로도. 그러니까 세상 부패와 또한 성적인 유혹에 대해서 넘어지지 않도록 극복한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문화가 발달되고 막 번창하니까 뭐가 그래요? 그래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들이 세 가지 약속을 주셨어요. 흰 옷을 입을 것. 또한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워지지 않는다. 그런 자들에게는 영생을 소유하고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구원과 하나님의 상급이 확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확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내 아버지 앞과 그분의 천사들 앞에서 그분의 이름을 안다고 말할 것이다. 내가 너를 안다. 황정열이 내가 너를 안다. 저를 안다. 말할 것이다. 라는 것. 그래서 하늘나라의 시민임을 확증시켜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곧 하나님의 아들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시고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게 하려 하시니라. 아멘요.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새 사람이 되어서 은혜와 진리의 성령의 교육을 따라 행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것이 없는 자는 성령이 그 감화와 감동과 성령이 내주내주가 없는 자는 살았다 하여도 죽은 자다. 그래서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니 그에게 합당한 여김을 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도우심과 하나님의 도우심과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오름 교회와 해오름 선교 방송과 서인신학원은 하나님의 그 흰옷을 입은 자로 사는 표들을 향하여 날마다 점진적인 변화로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을 기약하면서 소망 중에 기뻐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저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